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좀 여러분들한테 꿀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바로 유통기한이랑 이 lot number랑 이런 거 1차 포장, 2차 포장에 적혀져야 돼? 아니 적히지 말아야 돼? 라는 부분입니다. 제가 수출을 하면서 진짜 예전에 겪었던 고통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저희 공장이 lot number를 다 적어주시긴 했는데 유통기한이랑 제조일자랑 이런 것들을 용기에는 넣어주셨는데 뭐 단상자에는 찍지 않으셨다거나 아니면 단상자에는 찍었는데 뭐 용기는 안 찍었다거나 막 그런 식으로 제품을 생산을 해주셨었거든요. 근데 그렇게 해가지고 제가 수출을 했는데 바로 수출한 나라에서 난리가 난 거예요. 이거 왜 유통기한 이거 왜 단상자에 없냐 하면서 난리가 났었습니다. 한마디로 뭐냐면요, 각 나라별로 유통기한이라든지 뭐 lot number라든지 뭐 제조일자라든지 이런 것들이 꼭 적어져야 하는 나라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이거 나라별로 다 다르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수출하는 분들이 미리 이걸 생각을 못하면 유통기한이랑 제조일자랑 EXP부터 이제 문제가 막 생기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꼭 미리미리 내가 수출하고 싶은 그 나라에 이 규칙이 어떻게 되어 있지 이걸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예를 들어 볼게요. 미국 같은 경우는요, 라벨 자체가 영어로 언어가 되어져야 되고요. 언어 자체는 꼭 영어가 있는 게 꼭 필요하다. 그리고 lot number 무조건 필수로 들어가 있어야 되고요. 유통기한이랑 제조일자가 꼭 필수냐? 웃긴 게 또 필수가 또 아니에요. 필수가 아니에요, 오히려 미국은. 근데 대신에 뭐 OTC 제품은 필수예요. 선크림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무조건 필수로 유통기한, 제조일자 이런 거 다 들어가져 있어야 되고요. 그리고 또 예를 들어 볼게요. 뭐 유럽은 라벨 언어가 현지 언어랑 영어랑 이런 거 다 들어가져 있어야 되고 뭐 lot number 무조건 필수고요. 유통기한이랑 제조일자 이런 거 들어가야 되냐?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. 무조건 필수예요. 개봉 후 뭐 12개월이라든지 이런 PAO 필수고 뭐 모래시계 마크라든지 이런 게 오히려 필수예요. 그러니까 이 나라별로 이게 다 다르단 말이죠. 근데 이거를 처음에 시작하시는 분들은 몰라요, 이거를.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. 나라별로 유통기한, lot number, 제조일자 뭐 이런 것들이 다 다르다는 거, 그들이 원하는 요구사항이 다 다르니까 꼭 미리미리 체크를 하시고 이 제품에 생산하실 때 그 부분을 반영해서 생산하시길 바랍니다. 이건 저도 처음에 생산했을 때 이 부분 반영을 안 해서 다시 또 다 스티커 작업하고 그랬었어요. 아주 슬픈 기억이 나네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런 슬픈 일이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며 제가 꿀팁 전달 드립니다.